네, 안녕하세요. 캠핑카 9년차입니다. 오늘은 군산 새만금 컨벤션 센터에 나와 있습니다. 또 그 캠핑카 또한 캐러반 페스티벌이 있어가지고 잠깐 들렸습니다. 아주 개성이 독특한 특별한 그 루프탑 캐러반이 있어서 제가 사장님한테 부탁을 해가지고 리뷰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사장님 잠깐 뭐 인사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네, 뵙게 돼 반갑습니다. 예, 저희는 그 전주에 매장을 가지고 있는 지금 현재 그 호주식 지금 오프로드의 특징이 있는 캐러반과 지금 텐팅 트레일러를 전주 매장에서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2019년도 금년도에 지금 국내에 도입이 된 지금 오프로드 캐러반입니다. 예, 캐러반의 제작 기술은 호주에서 원천적인 기술을 보유하고 있고요. 현재는 OEM 생산 방식으로 해서 중국 현지에서 생산을 하고 국내에 수입을 해서 저희가 지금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네, 기존의 캐러반들은 미국식, 유럽식들이 많이 국내에 보급이 되고 있었는데요. 그와는 많이 다른 특징적인 게 있습니다. 이 호주식 오프로드 카라반은 기본적으로 그 오지나 험지의 주행을 편안하게 할 수 있게 이 차대 구성이 특징적으로 다릅니다. 외관은 기본적으로 그 차고가 일단은 높죠. 그 유럽식 하비나 리버트, 아드리아 이런 차종들은 주로 국내 그 캠핑장이나 이런 그 on-road 환경에 딱 맞게끔 되어 있는데, 이 호주식 캐러반, 이 로드탑 트레일러는, 캐러반은 On-road도 물론 기본적으로 주행이 가능하고요. 이런 그 산악이나 섬 지역에도 주행을 할 수 있게 아주 특화된 차대 구성을 갖고 있습니다. 오프로드 캐러반, 이 로드탑 캐러반은 광폭의 이런 tread 깊이가 아주 깊은 그 오프로드 전용 타이어고, 가장 중요한 거는 이 좌우 그 현가 장치들이 독립식이라는 겁니다. 그래서 구릉이나 험지를 주행을 하더라도 좌우 바퀴의 그 현가 장치들이 별도로 있기 때문에 이런 텐션을 따로 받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그런 지형을 주행하더라도 이 바디에 무리가 가지 않는 구조입니다. 그리고 엑셀과 함께 저희는 그 관성 브레이크가 아닌 전자식 그 브레이크를 탑재하고 있기 때문에 주행 안전성이 아주 탁월합니다. 그 예를 들자면 쉽게 설명드리면 견인 차량에서 풋브레이크를 밟으면은 이 카라반 쪽에서도 동시에 같은 감도로 실시간 밟기 때문에 스웨그나 주행 코너링 때 아주 탁월한 안전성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좌전방에는 이렇게 슬라이딩 수납함을 보유하고 있고요. 보시다시피 이렇게 도메틱 65리터짜리 냉장고를 수납하고도 아주 넉넉한 공간을 보유하고 있습니다. 예, 그 어머님들이 아주 좋아하시는데요. 그 기존에 저희 이제 호주식 카라반들은 이렇게 슬라이딩 스토브 4구짜리를 차량 내에 탑재를 하고 다닙니다. 그래서 그 캠핑장이나 이런 그 정박지에 도착을 하시면은 차량에서 슬라이딩을 전체로 스토브를 이동을 시키고 곧바로 바로 지금 가스렌지 그 가스로 연결이 된 상태입니다. 그래서 바로 이렇게 조리를 이렇게 쉽게 하실 수도 있고요. 네. 그리고 철수하실 때는 뭐 이런 거를 덮고 슬라이딩만 밀어 넣으면은 바로 철거 준비도, 철수 준비도 완료가 되게 됩니다. 아주 편리하죠, 이게. 로드탑 트레일러는, 로드탑 카라반은 이 출입문 전방 쪽에 이 컨트롤 할 수 있는 패널들을 전부 모아놨습니다. 이 오디오 시스템과 태양광 그 컨트롤러까지도 조작을 위한 뭐 이런 장치들은 이 출입문 안쪽에 전부 이렇게 싹 편리하게 또 몰아놨습니다.
네, 들어오는 입구에 벙커 전면에 벙커 베드가 있습니다. 또 옆면에 보시면은 샤워장이 있는데, 대표님 샤워장 좀 보실까요?
네, 내부는 이렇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변을 보면은 밖에서 버릴 수 있는 뭐 카트리지 변기통이 있나요?
예, 예. 샤워룸 내부는 이렇게 좌변기가 구성이 되어 있고요.
루프탑 캐러반 그럼 가격이 어느 정도 되나요?
아드리아 캐러반 정도가 한 3200, 3400에 신차가 출고되는데, 예, 저희 카라반은 3천만 원도 안 됩니다. 지금 현재 2,850만 원에 이 보시는 구성 모두를 다 해서 출고를 하고 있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그 촬영에 협조해 주셔가지고 대표님께 감사드리겠습니다. 루프탑 앞으로 발전이 있길 기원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